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9월 20일 금요일 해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괜찮은 세일 정보 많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그리고 내일은 해외 직구 영상이 따로 없다는 점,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오늘 세일 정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다시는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모든 링크 그리고 모든 할인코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됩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래쪽에 쿠팡 링크 한 번씩 뜨는데 그거 한 번씩 클릭해주시면 저에게 많은 도움 됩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파페치 사이트, 신상 정상가 제품들 30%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할인코드 없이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자동 세일 적용되고 있고, 저 같은 경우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는데 미국 설정 시 가격이 조금 더 좋습니다. 한국 설정 변경하시면 모든 금액 관부가세가 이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이 살짝 높아질 수 있고, 관부가세가 포함되지 않은 금액이라고 하더라도 한국 설정 가격 살짝 높다는 거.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꼼데가르송 후디 127불 구입 가능해서 17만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사이즈도 여러가지 남아있고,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도 74,000원에 호카오네오네 마페테 제품 같은 경우도 30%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큰 사이즈는 여기 215불에서 30%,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이미 가격이 낮아져 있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 사이즈 161불 구입 가능해서 21만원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호카오네오네 보여드리고 있는 클리프톤 9 고어텍스 제품이라든지 아식스 보여드리고 있는 젤카야노 14 제품 같은 경우도 여러 색상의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정상가 신상 제품들 모아서 30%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볼거리 굉장히 많다는 거, 몽클레어 제품들도 포함되고 있고 캐나다구스, 톰브라운 등등 인기 제품 여러가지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더블 F 사이트, 신상 정상가 제품들 모아서 29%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소개시켜드렸던 캐나다구스 인기 제품들은 벌써부터 품절됐고 남아있는 제품 빠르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눕시 패딩 아직도 사이즈 small, medium, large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29% 세일 받으시면 34만원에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가디건 모자 달려있는 요런 제품 90만원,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다른 디자인의 패딩 가디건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캐나다구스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가디건도 가격 좋습니다. 98만 5천원에서 세일 받으시면 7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이 제품도 이전에 리뷰해드렸던 제품이고, 보여드리고 있는 캐나다구스 제품 중에서 가장 인기 제품 중에 하나인 랭포드 제품 같은 경우도 30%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파라점퍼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신상 패딩이라든지 아크테릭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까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29% 신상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에센스 신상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15% 일부 브랜드 제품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모든 분들에게 열려져 있는 세일은 아니기 때문에 로그인하시고 확인해보시면 되고, 직구정보통 유료회원 매니아 등급으로 가입하시면 제 계정 열어드렸기 때문에 제 계정 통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호주 달러로 15불 하나로는 13,000원 정도 되기 때문에 13,000원보다 아껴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 있으시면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피어오브갓 에센셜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세일에 적용되고 있고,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요렇게 피어오브갓 스테이트라고 적혀져 있는 제품 굉장히 인기 많다는 거, 대부분의 제품 품절됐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이라든지 요색상 후디만 현재는 남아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구하기 힘든 제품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RRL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데님 셔츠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로고 모자 인기 많은 제품 95,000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신상 제품들 확인해보시면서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세일 제외 브랜드 같은 경우는 맨 위쪽 디테일 부분 요 부분 클릭하시게 되면 아래쪽으로 쭉쭉 내려보시면 여기 세일 제외되는 브랜드 적혀져 있습니다. 참고하시면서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 아웃렛 사이트 톰브라운 인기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들이 입고됐습니다. 특히 미국 설정으로 확인해보시면 훨씬 더 제품 수가 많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 이렇게 Just In 적혀져 있는 제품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추가적인 20% 세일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할인코드 드릴 테니까 여러 할인코드 입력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고, 톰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블레이저 60% 세일된 금액 940불 판매돼서 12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한데, 원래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300만원이 넘어가는 제품이라는 거, 톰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디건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이런 코트 인기 제품 여러가지 현재 입고됐습니다. 톰브라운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한국 설정보다 훨씬 더 다양한 제품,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신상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육스 사이트 최대 90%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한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고 미국 설정 마찬가지 비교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한국 설정 시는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됩니다. 여기에서 관부가세 추가된 금액 결제하고 받아볼 수 있고, 언더커버 이스트팩 콜라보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이쁩니다. 12만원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 수가 워낙 많습니다. 잘 뒤져보시면 대박 상품 여러가지 판매되는 사이트, 보물찾기 한다고 할 정도로 많은 분들 구경해보시니까 전체 페이지 마찬가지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24세브르 프랑스에 위치한 백화점 사이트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15% 그리고 신상 정상가 일부 제품들도 15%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는 보고 계시는 금액이 관부가세가 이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자벨마랑 이런 코트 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는 제품, 특유한 이자벨마랑 패턴으로 되어 있는 이쁜 제품입니다. 추가적인 15% 세일 가능하고, 메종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이라든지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토템 트렌치코트, 로에베 제품 막스마라 코트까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마지막 기회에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15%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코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신상 정상가 모든 제품 20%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할인코드 입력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인기 제품 전부 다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가디건 종류들 요즘에 많이들 구입하시니까 확인해보시고 인기 제품 여러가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 신상 제품들 전체 페이지 그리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크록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두 켤레 50불 다시 돌아와 있습니다. 딱 며칠간만 세일 진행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 켤레 25불꼴로 구입이 가능해서 33,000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인기 제품까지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색상도 보시면 인기 색상 검정 색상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라떼 색상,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바야 제품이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 두 개 장바구니 담으시면 50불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호주 신발 편집샵 하이프디시 다양한 인기 스니커즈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어 있어서 젤카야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160불 계산해보시면 14만 4천원에 색상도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가장 인기 있는 크림 블랙 색상 같은 경우도 사이즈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오트리 메달리스트는 150불에 13만 5천원, 살로몬 XT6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9만원 안되는 금액에 뉴발 보여드리고 있는 998 제품 마찬가지 8만 9천원에 클라우드 몬스터 제품이라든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REI 미국의 아웃도어 전문 편집샵 여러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구정보통 유료회원 매니아 등급으로 가입하시게 되면 제 계정을 열어드렸는데 아직 한 분도 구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30불 크레딧 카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딱 한 분만 사용이 가능하고, 파타고니아 보여드리고 있는 신칠라 계산해보시면 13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파타고니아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온러닝 제품들도 여러 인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신상 제품 포함해서 세일되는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아크테릭스 보여드리고 있는 신상 제품이라든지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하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인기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크테릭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현재 아울렛 열려 있습니다. 아울렛에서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적인 15% 세일 가능하고, 구입이 조금 까다로운 사이트여서 한국 카드 뱉어낸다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15%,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제품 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조마샵 사이트 선글라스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셀린느 캣아이 굉장히 인기 많은 제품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여러 셀린느 선글라스 종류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선글라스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원래 시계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여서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시계 종류라든지 명품 액세서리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마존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 2세대가 나온 시점에서 1세대 제품 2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표면상으로 달라진 점도 없고 예전에 구입한 모델 저도 잘 사용하고 있고, 마샬 보여드리고 있는 윌렌 크림 색상 80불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삼성 외장하드 1TB 110불 판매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설정으로 변경하시면 무료 배송 가능하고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아서 110불 요 금액이 최종 비용 됩니다. 14만 5천원에 구입 가능하고, 에어팟 보여드리고 있는 4세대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제품 아직도 pre-order 진행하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배송 나갈 거기 때문에 확인해보시고, 그리고 아이폰 16 구입해서 안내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벌써 와 있습니다. 오늘이 20일, 오늘부터 풀리는 날이어서 오늘 벌써 받아봤는데 요거는 영상 찍고 바로 까서 개봉해서 빠르면 오늘 오후 아니면 내일 오전 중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 외에도 아마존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둘러보시면서 다양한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내일은 해외 직구 영상 따로 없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면서 저는 내일 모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